저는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긴 했어도 희망이 있었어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경제를 살리는 겁니다. 경제를 회복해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 희망이 생깁니다. 그래야 일자리도 생기고 기회도 생겨서 젊은이들도 절망 좌절하지 않습니다. 저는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긴 했어도 힘들기는 했지만 희망이 있었어요. 분명히 내일은 더 나을 거야. 내 자식들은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거야. 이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 자식 나보다는 더 힘들 텐데 어떡하지? 내 미래는 더 암울할 텐데 어떡하지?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성장이 정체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장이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회였다면 이러지 않았겠죠. 근데 지금은 성장이 계속 정체되지 않습니까? 심각하죠. 성장을 회복하는 일, 그리고 일시적 회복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길은 대한민국의 5천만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희망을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미래 우리 자식들까지 나 기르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기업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도 많이 변해야 되겠죠. 세상이 변하는 것처럼.